삼십삼 년 기자 경력, 신문사 대표 남성숙의 호남 천년 동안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인물 이야기, 전라도 천년의 얼굴 책 내용입니다. 세계 최초 미사일 원리 화차 발명, 망암 변이중. 임진왜란 때 지상전에서 위력을 발휘한 화차를 발명했던 선비가 호남에 있었다. 행주 싸움을 승리로 이끈 주역, 망암 변이중 선생은 꽤 까다롭고 정갈한 가풍을 가진 집안에서 태어나서인지 어려서 줄곧 신동소리를 들었다. 장성읍에서 황룡강을 따라 서북쪽으로 오리쯤 올라가다 산기슭을 끼고 조금 더 가면 장안리 봉암마을이 나온다. 이 마을 중간쯤 단아한 기와집 마당엔 매화, 살구나무가 잘 가꿔져 있다. 살구나무 아래서 십구 세의 변이중 청년은 인근에 사는 나주 오씨 딸에게 장가를 들고 이를 계기로 자기 자신을 냉엄하게 돌아보면서 겸허하게 자문을 한다. 과연 지금까지 내가 품었던 청운의 꿈들이 한갓 공명에 불과하지는 않은가. 성리학만 해도 그렇다. 그 오묘한 섭리들이 잡힐 듯 잡힐 듯 하면서도 도무지 잡히지 않는다. 이 모두가 결코 허망하지 않을진대 왜 확실한 깨달음이 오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방황하고 있을 때가 아니니 훌륭한 스승을 찾아보자. 가슴이 답답한 변이중은 당대 훈학으로 이름이 높던 성혼 선생을 찾아 공부한 후 이십이 세 때 율곡을 만난다. 마침 외할머니 병간호를 핑계로 벼슬을 버리고 강릉에 내려간 율곡을 찾아 학문뿐 아니라 정치관, 국가관에도 많은 영향을 받았다. 이후 그는 이십삼 세 나이로 성균관 생원이 돼 명실공히 최고 학부에서 공부하게 된다. 학업에 전력하면서 높고 깊은 인생의 경지를 깨닫는 새로운 차원의 공부를 하고 성리학뿐 아니라 불경까지 두루 섭렵했다. 그러나 당시 상황은 사대사화 이후라 젊은이들이 벼슬길에 나가기를 꺼려하는 분위기였다. 망암도 경세탐독에만 열중하다가 이율곡을 찾아가 불편부당의 정치는 없습니까? 라고 물으며 벼슬 뜻을 은근히 비추었다. 있긴 있지. 일당 전단을 맞고 왕이 성군이면 말일세. 서경에 탕탕평평이 있질 않은가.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정치 말일세. 하지만 지금은 나설 때가 아니네. 탕평이라. 망암은 탕평책을 폭넓게 공부해 삼십 세 이후 본격적으로 정치를 하리라 다짐하면서 율곡 선생의 자경문을 매일 실천했다. 그러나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칠일 급보가 날아든다. 왜적이 침입한 것이다. 선조를 위시한 조정은 아수라장이었다. 뚜렷한 계책도 없이 말싸움만 계속됐다. 망암은 안타까워 혈서로 상소를 올린다.
전하가 피난을 가시려 함은 국가의 보존을 도모하려는 뜻이 없는 소치라 봅니다. 전하께서는 반드시 닥칠 재앙과 근심을 통촉하시고 깊이 앞뒤의 인심을 살피사 궁중의 마필과 짚신들을 돌려주신다면 백성들은 용기를 얻을 것입니다. 왜적은 서울까지 진격했다. 망암은 이순신의 해전 승전보를 접한 후 육전에서 왜적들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그동안 연구해온 무기인 화차를 하루빨리 만드는 길뿐이라고 다짐하고 설계에 들어갔다. 그동안 수십만의 조선 사람의 목숨을 앗아간 일본 조총을 박살낼 수 있는 것은 화차뿐이라고 믿고 선조에게 오십 일간의 휴가를 청했다. 망암은 임금 앞에 화차 도서를 폈다. 이것은 승자 통기라고 합니다. 평탄한 곳에서는 이인이, 험난한 곳에서는 사인이 끌 수 있사온데 산을 넘고 물을 건널 수 있으며 수레에 튼튼한 나무와 쇠로 장갑을 하고 삼면 사십 경의 총구를 내어 구멍마다 승자통으로 무장되옵니다. 고향 장성에 내려온 망암은 장성 현감 이귀를 상의하여 화차 제작의 시급함을 설명한 후 장성군 삼서면, 송현리 공평부락 앞 안산과 북이면 조양리, 봉학산 일대에서 화차를 제작했다. 완성된 화차는 보통 수레와 달리 바퀴가 커서 차체를 받치는 축이 높기 때문에 발사 각도를 영 도에서 사십오 도까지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으며 수레 위에 장갑을 씌운 승자통기, 총통기, 신기전기 등의 화차용 무기를 적절히 거치하여 사용할 수 있게 돼 있었다. 그때 권율 장군은 수원의 독성산성에 들어가 적을 기다리면서 왜적의 공격을 수차례 받고 있었다. 망암은 급히 수원으로 화차를 보냈다. 권율은 이 화차를 이용 적을 배후에서 공격, 위기를 모면했다. 망암은 화차용 무기 개발로 인해 행주대첩에서 일본을 물리친 것이다.